4! 그 의미는?
이게 뭐지? 4? 죽으라고? 기분 나쁘지만 아무것도 아니겠지. 그래, 이걸로 후라이를 만들어 먹어야지.
멈춰! 너는 아직 4번 달걀의 비밀을 모르는군. 그럼 이 몸이 친히 가르쳐주도록 하지. 흠.
난 몰라.
나도 엄마.
1번은 자연방목이야. 자연에서 길러. 신선도도 높아.
뭐야, 1번 달걀은 좋기만 하네.
더 들어!
알았어.
2번은 실내 방목이야. 실내지만 생각보다 낫지. 3번은 케이지 사육이야. 아주 작지. 하지만 4번이랑 차원이 다르지. 4번은 케이지 사육인데 A4 용지 크기에 닭이 4마리가 있다. 아, 4번 달걀 이야기하면 화난다니까. 아비오!
으악, 날아간다. 하늘에 별이 있네.
Me too. 근데 그게 진짜야?
물론.
다시는 4번 달걀 안 먹어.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어.
알려줘서 고마워. 잘 가.
이 몸이 오늘도 한 건을 냈군. 역시 나야. 무심코 지나쳤던 숫자 4. 이제는 소중히 여겨보아요.
4! 그 의미는? 끝!